안녕하세요. 이 동영상 강의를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마음에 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끝까지 보면, 끝까지 보면 공부가 많이 되는 강의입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반복하여 반복하여 들어보세요. 이럴 때 영어로 어떻게 말하는지를 공부합니다. 비가 올 것 같아요. 비가 올 것 같아요. 비가 오락가락 하네요. 비가 오락가락 하네요. 오래 가지 않을 거예요. 오래 가지 않을 거예요. 날씨가 흐린 것 같아요. 날씨가 흐린 것 같아요. 날씨가 정말로 종잡을 수가 없네요. 날씨가 정말로 종잡을 수가 없네요. 다음 페이지부터 예문을 보면서 설명합니다. 비가 올 것 같아요. 비가 올 것 같아요. It's likely to rain. It's likely to rain. 비가 올 것 같아요. It's는 it is. It is를 it's라고 씁니다. It is, it's, it's, it is. Likely 하면은 뭐뭐 할 것 같은, 뭐뭐 할 듯한. Likely, 뭐뭐 할 것 같은, 뭐뭐 할 듯한. Be likely to 동사 원형. Rain이 비가 오다는 동사입니다. Be likely 동사 원형은 뭐뭐 할 것 같아요. 뭐뭐 할 것 같다. Be likely to 동사 원형 뭐뭐 할 것 같다. 보세요. 비동사 it is가 be죠. Be likely to 동사 원형 rain. 비가 올 것 같아요. 뭐뭐 할 것 같아요. Be likely to 동사 원형 뭐뭐 할 것 같아요. Rain은 비가 오다. It is raining, 비가 오고 있다 해서 it을 비인칭 주어라고 그럽니다. 영어 문법 하나 알아두세요. 이 날씨 나타내는 it을 뭐라고? 비인칭 주어라고 한다. 날씨를 나타내는 it, 비가 오다, 뭐 눈이 오다 이런 거 it을 비인칭 주어라고 그럽니다. 복습할 때는 복습을 해야 공부가 많이 됩니다. 복습할 때는 화면을 잠깐 스톱, stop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에 쓰면서 해보세요. 노트, 종이, 필기도구 준비 안 됐으면 준비해 오세요. 노트나 종이 이렇게 쓰면서 해보세요. 쓰면서 하면은 공부가 더 잘 됩니다. 읽으면서 쓰면서, 쓰면서 읽으면서. It is는 it's, it's는 it is, it's는 it is고 likely, 뭐뭐 할 것 같은, 뭐뭐 할 듯한. Likely는 뭐뭐 할 것 같은, 뭐뭐 할 듯한. 비동사 be likely to 동사 원형, 뭐뭐 할 것 같아요. 뭐뭐 할 것 같다. 보세요. 비동사 likely to 동사 원형, rain이 비가 오다 동사죠. 그래서 be likely to 동사 원형 뭐뭐 할 것 같아요. It is likely to rain. 비가 올 것 같아요. 비가 올 것 같아요.
It is raining, 비가 오고 있다 해서 it을 뭐라고? 비인칭 주어라고 그래요. 비인칭 주어. 예, 영어 문법에서 이렇게 날씨를 나타낼 때 쓰이는 it을 비인칭 주어라고 그럽니다. 비인칭 주어. 비가 올 것 같아요. It's likely to rain. It's likely to rain. 비가 올 것 같아요. 비가 오락가락하네요. 비가 오락가락하네요. It's been raining off and on. It's been raining off and on. 비가 오락가락하네요. 이 말은 비가 내리다 그치다네요. 비가 내리다 그치다네요. 비가 오락가락하네요. 여기 it'는 it has입니다. 조금 전에 it는 it is라고 그랬는데 여기는 it has예요. It has. 다음에 has been raining. Has been raining은 현재 완료 진행이라고 그래요. 다시 한번 has been raining은 현재 완료 진행형. 이 has been까지가 현재 완료. 또 been raining이 진행형. 다시 한번 has been이 현재 완료, been raining이 진행형. 그래서 has been raining은 현재 완료 진행형. 현재 완료 진행형의 뜻은 비가 과거에 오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온다 그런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어제 밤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비가 온다. 이걸 현재 완료 진행. 즉 과거에 어떤 일이 시작돼서 현재까지 계속되고 있는 거. 이런 걸 현재 완료 진행형. has been 여기까지 현재 완료, been raining이 진행형. 그래서 과거에 비가 과거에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온다. 그런 뜻이다. 그 다음 off and on 하면은 단속적으로. 이 단속적이란 말은 끊어졌다 이어졌다는 걸 단속적이라고 그래요. 다시 한번 끊어졌다 이어졌다 이런 것을 단속적. 그래서 off and은 단속적으로. on을 앞에 써서 on and off 해도 돼요. 다시 한번 off and on이나 on and off나 같은 뜻이다. On and off, off and은 단속적으로 끊어졌다 이어졌다 한다. 복습할 때는 화면을 잠깐 스톱, stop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 이렇게 쓰면서 보세요. It's, 여기 it'는 it has, it has를 it'라고 썼고 has been raining은 현재 완료 진행형, has been까지가 현재 완료, have 플러스 과거분사, has been 현재 완료, been 동사인지 been raining은 진행형. 그래서 현재 완료 진행형의 뜻은 과거에 어떤 일이 시작돼서 현재까지 계속되는 거. 예를 들어서 어제 밤에 비가 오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비가 오는 거. 이런 걸 현재 완료 진행형이라고 합니다. 다음 off and on은 단속적으로. 단속적이란 말의 뜻은 끊어졌다, 이어졌다, 끊어졌다, 이어졌다 하는 게 단속적이고 on and off를 이렇게 on and off를 off and on 둘 다 똑같습니다. Off and on, on and off 단속적으로.
비가 오락가락 하네요. 이 말은 비가 내리다, 그치다 하네요. It's been raining off and on. It's been raining on and off. Off and on이나 on and off나 같은 말이죠. It's been raining off and on. It's been raining on and off. 비가 오락가락 하네요. 비가 내리다 그치다 하네요. 오래 가지 않을 거예요. 오래 가지 않을 거예요. It won't be long. It won't be long. 오래 가지 않을 거예요. Won't는 will not. Will not을 won't라고 씁니다. Will not, won't. Won't 다음에 동사원형, won't 다음에 동사원형, 뭐뭐 하지 않을 거예요. Won't 다음에 동사원형, 뭐뭐 하지 않을 거예요. Long이란 말은 시간이 오래 걸리는, long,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래서 be long 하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다. Be long, 시간이 오래 걸리다. 오래 가지 않을 거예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 거예요. It won't be long. It won't be long. 다시 한번 복습할 때는 복습할 때는 화면을 잠깐 stop, stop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 이렇게 쓰면서 해보세요. Won't는 will not, will not은 won't. Won't 다음에 동사 원형, won't 다음에 동사 원형이죠. 뭐뭐하지 않을 거예요. Won't 다음에 동사 원형, 뭐뭐하지 않을 거예요. Long이란 말은 시간이 오래 걸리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Be long 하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다, 시간이 오래 걸리다. Be long 있죠. It won't be long, 오래 가지 않을 거예요. 오래 걸리지 않을 거예요. It won't be long, 오래 가지 않을 거예요. 오래 걸리지 않을 거예요. It won't be long, it won't be long, 오래 가지 않을 거예요. 날씨가 흐린 것 같아요. 날씨가 흐린 것 같아요. It seems to be overcast. It seems to be overcast. 날씨가 흐린 것 같아요. Seem은 뭐뭐인 것 같다, 뭐뭐한 것 같다. Seem 원래 뜻이 뭐뭐인 것 같다, 뭐뭐한 것 같다. Seem to 다음에 동사원형, 뭐뭐인 것 같다. 다음 seem to 다음에 동사원형 be 나왔죠. Seem to 다음에 동사원형, 뭐뭐인 것 같다, 뭐뭐한 것 같다. Overcast 하면은 날씨가 흐린, 그 구름 낀, 음침한. Overcast, 날씨가 흐린, 음침한. 그래서 be overcast 하면 날씨가 흐리다. Be overcast, 날씨가 흐리다. 다시 한번 복습할 때는 화면을 잠깐 stop, stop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 이렇게 쓰면서 해보세요. Seem, 뭐뭐인 것 같다, 뭐뭐한 것 같다. Seem to 다음에 동사원형, 뭐뭐인 것 같다. 보세요. Seem to 다음에 동사원형, 뭐뭐인 것 같다, 뭐뭐한 것 같다. Overcast, 날씨가 흐린, 즉 구름 낀. Overcast, 날씨가 흐린, 구름 낀, 음침한. 그래서 be overcast, 날씨가 흐리다. 지금 구름 껴 있다 그 말이죠. Be overcast, 날씨가 흐리다. 날씨가 흐린 것 같아요. It seems to be overcast. It seems to be overcast. 날씨가 흐린 것 같아요. It seems to be overcast. 날씨가 흐린 것 같아요.
날씨가 정말로 종잡을 수가 없네요. 날씨가 정말로 종잡을 수가 없네요. The weather is really unpredictable. The weather is really unpredictable. 날씨가 정말로 종잡을 수가 없네요. 날씨가 정말로 예측할 수가 없네요. Weather, weather는 날씨, 기후, really, 정말로, 정말, unpredictable, 예측할 수 없는, be unpredictable, 예측할 수가 없다. 그래서 비동사 unpredictable, 예측할 수가 없다. 이것을 종잡을 수가 없다. 날씨가 정말로 종잡을 수가 없네요. 날씨가 정말로 예측할 수가 없네요. The weather is really unpredictable. The weather is really unpredictable. 날씨가 정말로 종잡을 수가 없네요. 날씨가 정말로 예측할 수가 없네요. 참고로 predictable은 예측할 수 있는, be predictable 예측할 수가 있다. 그래서 앞에다가 un, un 붙이면 반대말이 되죠. 그래서 predictable은 예측할 수 있는, unpredictable 예측할 수 없는. 알아두세요. 앞에 un을 붙이면 반대말, 부정의 뜻이다. predictable 예측할 수 있는, unpredictable 예측할 수 없는. 다시 한번 복습할 때는 화면을 잠깐 스톱, stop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 이렇게 쓰면서 보세요. weather, weather는 날씨, 기후, 날씨, 기후. really, 정말로, 정말, 정말로, 정말. predictable은 예측할 수 있는, un 붙여서 unpredictable 예측할 수 없는. 그래서 predictable은 예측할 수 있는, be predictable 예측할 수가 있다. unpredictable 예측할 수 없는, be unpredictable 예측할 수가 없다. 날씨가 정말로 종잡을 수가 없네요. 날씨가 정말로 예측할 수가 없네요. The weather is really unpredictable. The weather is really unpredictable. 날씨가 정말로 예측할 수가 없네요. 날씨가 정말로 종잡을 수가 없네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처음으로 돌아가서 한 번 더 보세요. 한 번 더 꼭 보세요. 영어는 반복해서 공부해야 제대로 실력이 붙습니다. 다시 한번, 영어는 반복해서 공부해야 제대로 실력이 붙습니다. 이 동영상 강의에 관한 질문은 아래 이메일로 하세요. 즉 강의에 관한 질문도 받겠다는 얘기입니다. 중요한 게 이메일 주소를 정확히 알아야죠. 이를 먼저 쓰고 숫자를 백오십삼, 이게 L자 아니고 숫자 일입니다. 일오삼 제이케이 보통 이게 영어로 at입니다. at. 근데 한국 사람들 보통 골뱅이라고 그러죠. 골뱅이 다음 닷넷. 이것도 제발 점 그러지 마시고 점이 아니고 dot입니다. dot 찾아보세요. dot 닷넷. dot. 여러분들 닷넷이나 닷컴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다음은 닷넷입니다. 닷넷. 네이버는 닷컴 보셨죠? 다음 닷넷, 네이버 닷컴. 이게 dot이다. dot. 그 다음에 메일, 이메일에는 메일 제목이라고 있는데 메일 제목에 반드시 꼭 강의 질문이라고 쓰세요. 강의 질문. 이렇게 안 쓰고 그냥 보내면 스팸 메일로 처리되어 삭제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메일 제목에 강의 질문이라고 안 쓰고 그냥 보내면 스팸 메일로 간주되어 삭제될 수가 있다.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강의 질문이라고 쓰고 그 밑에 하고 싶은 질문 쓰면 내가 반드시 답변합니다. 혹시 하루 이틀 늦더라도 반드시 답변해요. 꼭 질문한, 예, 궁금한 건 질문하세요. 기초영어와 영어 속담 명언도 한번 꼭 보세요. 내가 유튜브에 크게 네 가지 종류의 동영상 올리고 있는데 기초영어, 영어 속담 명언, 오늘 같은 이럴 때 영어로 어떻게, 그 다음에 기초 영문법. 그래서 유튜브 들어가면 이 오른쪽 맨 위에 보면 돋보기가 있죠. 돋보기. 그걸 클릭하세요. 그러면 검색창이라고 뭐 글씨 쓰는 란이 나오죠. 거기다가 은정기 영어, 내 이름이 은정기니까 은정기 영어라고 딱 해요. 치면은 옆에 뭐 English 은정기라는 사진이 나오고 은정기나 이름 나오고 무슨 주소가 나오죠. 근데 동그라미 사진 한번 클릭하세요. 그러면 가운데쯤에 재생 목록, 재생 목록 여기 한 번 더 클릭하세요. 그러면은 기초영어 쭉 나오고 영어 속담 영어 나오고 그다음에 이럴 때 영어를 어떻게 나오고 기초 영문법, 영문법 나오죠. 하루에 한 개씩이라도 필요한 대로 공부하시면 도움 많이 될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